何の質問?
키스.
어! 오케이, 나 그냥 시작됐어. 고마워 까고 하면은 너무 참기 힘들 것 같은데. 뭐가 가장 중요하냐고.
나니, 응.
大きい人がいい。
큰 사람이 좋다.
어디가?
どのくらいのタイム？
What is this? What is this?
え、待って。
うまくない？
너를 그렇게 몰랐네.
うん。上手って何？
上手ってなんていう
아, 근데
何？
の？
여러분 목이 너무 좀 쉬어가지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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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조, 좋아.
잘해.
잘해. 자.
아,
언제부터
음,
유튜버?
유튜버?
쌌네?
오, three, three
에
아, three years.
years. 오.
라이브 액션 ten years, 유튜브 three years.
すごい。
<laughs>
리액션가 맨날 いいですね.
あ
진짜.
리액션 좋네.
Overreaction, overrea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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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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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ut but Korea guy, Korea man like uh,
うん。
Over.
Japanese girl reaction.
あ
あ
막 에?
ー
<laughs> 에?
ー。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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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바이 야바이.
やばいやばい。
한국에서 여행했을 때 제일 좋았던 게 뭔지.
네.
何が韓国の何が
ソンスだ。ソンス。
아, 성수.
성수.
そうよ。
ソンス。
성수 디오르?
あー、ディオールタンバリン。
あー。
아니면 카페?
でもい、いろいろ行った？
카페?
いろんなお店、ショッピング、ショッピン
ショッピング。
아, 쇼핑.
グ。
쇼핑.
Many many shopping.
아, many many 쇼핑.
Many many shopping.
나니.
どうですか？
너.
아, 저는
아, <laughs> 아, 저는
어? 来た時だ저는。
I like buy clothes.
아, 아, 옷 사는 거, 옷 쇼핑하는 게 좋았고, 홍대?
어, 네네네네네. 홍대, 성수,
아, 성수,
아,
강남, 명동.
강남, 음,
명동.
아.
명동이랑 옷 사는 게 좋았다.
어.
음,
네.
카노.
그다음에 카노는?
에,
<laughs> 에, 어,
음, 저는
나는? 아, 나는? 私は?
나는.
나는
나는?
술.
술. <laughs>
酒が好き。
아,
아, 음. 그러면 반대로 안 좋았던 거, 불편했거나 안 좋아했던, 안 좋은 거.
トイレトイレトイ レ流せない。え、トイレめっちゃ、
トイレ、トイ レ。
아, toilet 없어.
あ、トイレ없어。
トイレ、paper、paper、paper を、
어, no paper.
ペーパー。
そう、流せない。
아, 우리는 다 그냥 내려버리고 막
で、間違
그래, 그래.
그러니까.
えて流しちゃう。
아, 本当。
おお、間違えた。
챙겨갔대?
챙겨갔대.
아, 챙겨갔대? 아, 그럼 이렇게 다 받아서 이렇게 챙겨가? <laughs>
Paper をdust box じゃなくて、paper をウォ、ウォシュレ
어. 아, 아.
便器
あ、便器で 流しちゃう。
아, 변기, 변기에 버려 그냥 했다고.
そうそう
ダメ
아.
そうそう。
なのに
ダメなのに
아, 원래
流しちゃう。
そう。
안 되는데.
うん。
아, 원래 일본에서는 변기 안에 안 넣나 보다, 여러분.
トイレ、トイレとホ、浴槽お風呂が
음. 음, 욕조.
部屋が
오로.
別々だったから、それは
어.
なんか
別に。
샤워실에 그 변기까지 있는 거
トイレとシャワー。
예, 맞아, 맞아.
맞지?
근데 일본에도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뭐 그거는
아 맞아. 그러니까 왜냐면 여러분 일본에서는 변기 따로 샤워실 따로 보통 그렇게 있더라고요.
難しすぎる。
같이 있는 거를 약간 되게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오케이, 게임 한번 그러면은
음.
ゲームゲームゲ ー
韓国の
게임 게임 게임.
ムゲームゲーム。
あ、韓国のゲーム
음.
韓国のお酒ゲームしてますか？
うん、うん、何
知ら
음.
何。
ない。
私たちごにんです。
うん。
待って待って、お酒頼もう。
음.
ある。
Yes no。
の。
Yes or
어, yes or no.
おー No。
Yes or no.
あ、Yes no。 Cat or dog。
난 뭐
あ、好き、好きなの。
아 고양이 개. 아 요 정도 수준이에요 여러분.
Cat, dog or dog。
하나 둘 셋, no.
あー cat dog dog お、 cat か。
キャットにした、キャットにした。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
음.
이게 gamble?
ギャンブル、
ギャンブル、タバコ。
Gamble, タバコ.
タバコ。
오케이.
まだまだ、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자,
そうだあー、難しい。
そう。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
도박이지 이건.
え、ギャンブルタバコ。
ギャンブル、タバコ。
まあ、えー、
타바코. 오케이. 어, 이게 고민된다고?
はい。これこれタバコは弱いから
어렵다고?
じゃあタバコ弱いから。
야 이거 답이 도박이지 씨.
タ バコ弱いんだ。
浮気浮気。
あー、
浮気。おお。
じゃあチェンジチェンジ。タ
체인지?
ギャン
ギャンブル、
ギャンブル
浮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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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키가 뭐야?
바람 피는 거.
<laughs> 잠깐만.
えー、待って。
야 그래 이래야 맞지. 아 잠깐만.
ギャンブルか浮気。ギャン ブルか。
제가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뭐야? 浮気が뭐야?
浮気 は바람.
뭐야 아니.
パーダン。
바람.
Gamble、ギャンブル、パー
와인.
바람.
ダン。
바람.
바람.
난 바람으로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바람.
하나 둘 셋.
오케이. 료짱.
え
イエーイ。
ーイエーイ。
갬블 好きですか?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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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たことない
파친코
やった ことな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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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파친코 한 번도 안 가봤 해본 적이 없어.
해본 적이 없다고.
はい。
何の質問？
キス。
어! 오케이 나 그냥 시작됐어.
Now, now.
고마워 고마워 카모. Kiss or
No やめて。
One month.
One month.
One month kiss only or hug only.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まあ。
한 달 동안 키스만 해야 된다?
えkiss.
Hug만 해야 된다.
いっ かげつ。
아 근데 키스가 더 힘들 것 같은데. Hug가 나을 것 같은데.
Kiss or hug.
왜냐면 키스 하면은 너무 참기 힘들 것 같은데.
決まった。オッケー。
오케이.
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
おOnly kiss or hug.
Only only kiss, only hug.
え、待って待っ
One
One month, one
て。
month, one month.
month.
え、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
오케이. <laughs>
せーの。
Hug.
あ
キスキスキスキス。
ー、キス。
<laughs> 나는 차라리 키스만 하면 참기가 힘들 것 같다고 말해줘.
음. 아, キスだけすれば我慢できない。
음.
あ
음.
あー、行っちゃうのか。
ー、
先にね。
뭐 뭐라고 뭐라고?
先にあの続きをね。
うん。
그 다음
Next stage, next stage.
Next step.
あー。
어. 음.
Only 그냥 hug.
なんだおもろかったっけ。
Hug is okay. Hug is okay.
あ
そんな。
오케이. 자, 간다.
ー。はい。
얼굴 또는 몸매.
顔が好きですか？
うん。
体が好きですか？
お
오케이. <laughs> 쓰리, 투, 원, body!
え、ソフトドリンク。
じゃあじゃあこれあれ。
あ、でもさ、
사끼만 face고 나머지는 body인데 뭐가 가장 중요하냐고.
さっき
何が一番重要？
面食いバレた。
自分より大きい人がいい。
응. 아, 이게 큰 사람이 좋다고 하네. 아, 우락부락 이렇게.
어디가? 아, 아, 약간, 아, 약간 큰 사람이 좋다.
응.
그리고 사끼는 얼굴?
얼굴 너무 좋아.
顔가. 아, 顔가. 아, 잘생긴 사람이 좋아.
아.
자, 그리고 가노.
그리고 아 카노.
う ん。
아, 뭐, 뭐가 주- 중요한지 body 중에.
ボディボディボディボ ディ。
음,
何ボディ。
あ身長
카, 카, 신조.
아, 身長 키가 백육십팔, right?
お
ひゃくろくじゅうきゅう。
아,
음.
お
백육십구야?
와.
키, 아, 키 크다니까.
sixty-nine。
付き合った人数
え
ごより上 下。
고? 아, 다섯 명 이상이면은 요거고 미만이면
네, 맞아요, 맞습니다.
ああ、そうそうそう。
이거고.
ごにん以上メニュー。
하나 둘 셋。あ
우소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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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소다!
嘘だ
우소다! 우소다!
本
우소다!
嘘だ。
当。三。
삼?
に。
니?
三。
삼?
리.
おお。
아, 너 두 명이라고?
How many? How many?
I don't know.
どうぞ。
Because because I'm old.
あああ
あ
삼십칠 살.
え、How old are you?
おお。
이십오.
え、一個上だ。うん。えーっと、うちらにせんねん。
Twenty-four。うん、ゼロゼロ二千。
ゼロゼロ。
아, 제로 제로. 구십팔 년.
おお、二個上だ。
あ、にこ上。
どういうこと？
ゼロゼロゼロゼロゼロワン。
아, 나는 하 하치 나나?
하치나나 맞아요.
아, 아, 리오넬 메시.
メッシサッカーサッカー。
아, 메시. 아, 사카. 저 동방신기.
東方神起。えー、うちお母さん好きだったから。
엄마가 좋아하시. 어, 누구?
ユノチャンミン。
아, 윤호 윤호.
うちもコンサート行って、コンサ
최강창민.
어, 콘서트 갔었다.
ート。
아, 콘서트 갔었고 세 번.
スリー、ス リーさん。
세 번. 歌は全部知ってますか？ 고, 고닌 고닌 원피 원피스の응.
えー、ミロ、ミロテック。えー、ワン、ワンピース。
ワンピース。
Share the One。
와, Share the World.
Share the One だっけ、な んあ、そう、 Share the World。
어, 그 동방신기가 원피스 주제곡을 부른 적이 있는데
東方神起。そうそうそうそう。
아, 아, 원피스 好きです.
되게 좋아한다고 하네요.
おお。
로로노아 조로 好きです.
ゾ、え
おお。
조로.
ゾロ。
니토류.
おお。
시시부부. <laughs>
コメントで募集する。
그 코멘트 추천받는다고.
음. 아, 오케이. 코멘트 추천.
うんうんうん。
<laughs> 아, 이거 할게요.
何何？
경험이 너 엄청 많은 사람, 경험이 아예 없는 사람.
음. 彼氏が経験がめっちゃ多い人とめ少ない人。
ああ、彼氏彼女ね。
あかか우리가彼女。
あ、ボーイフレン、ガーフレン
うわー、難しい。
아, 잘했다.
と童 貞か経験あるか。
나 이거 너무 잘했다. 나 이거 너무 잘했다. 쓰리, 투, 원, 매니.
まあ女性だとね、そうかもしれない。
ね、そうね。
正直ね正直。
아, 솔직히, 아,
正直。
そうだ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솔직히, 나 솔직히. Why?
リードリードリードリード。
あー、リロリロリ。
리드, 아, 리드 할 수 있으니까.
ボーイリードリードリード。
아,
まあ
왜, 왜?
リロリロ。
사키. 아, 리드, 리드 할 수 있으니까. 리오, 리드.
リー
너는 왜 경험이 없는 사람이 좋아? Why?
おリード
이거 방송에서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너 이렇게 일로 와, 너 일로 와. 자, last.
ラス
Last question.
あ、
자, 낮 밤이, 낮이 밤저.
もう一ないんだけど。
그러니까 彼氏がお昼に強いだけど夜は弱い。
오케이. 저는
人好きですか？
昼か夜か。
개인적으로 낮이밤저가 좋아요, 여러분.
昼 が強いか夜が 強 いか。
난 여자가 너무 밤에 세면 약간 부담되는 것 같아.
朝強い人が 夜強い人がどっち朝派か夜派。
昼夜 morning
그러니까 나
待って待って。
or night。
day daytime. 아, 아, 아.
うんうんうんうん。
근데 night time. 우와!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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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time.
か おわ、うん。
이런데 night night time.
うん。泣いた い。
어, 어.
あー、じゃあどっち？
え、だから朝か夜かだよ。夜がいいか。
昼、昼間優しくて夜めっちゃド S になるか。
え、そういうこ
そういうことだよ。だからで昼今が S で夜は M になるか。
아, 에스엠. 아, 에스엠까지 가는 거야? 아니야, 그 뜻은 아니고 No 에스엠,
と？えー、待って待って。
違う違う違う。
no 에스엠. 와, 가노. 에스엠이야, 에스엠 가노.
え、それは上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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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あらだよね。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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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가노. S or M. S가 E, M E. 자, 쓰리, 투, 원, S.
ボーイフレンドが S or M？
아,
No, no, U,
あ、
You,
U.
自分
you, you でしょ。
어.
はああ、あれ
うん。あ自分が前
아, U, 아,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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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M M M S
S S
다시, 자,
M M M
S S。
쓰리, 쓰리, 투, 원.
あ
아, 일 분 타임, 일 분.
これやだ。
아, 좋다.
ああ、いいよ。
어, 좋아.
あ、
One minute, one hour.
いちじかんだ。
One minute or
아, one hour. One minute or one
オッケー。
あ、オッケーオッケー。
hour. 오케이, 잠깐만.
어, 아오, 私たちは 아오,
오케이.
オッケーオッケー。
똑같죠?
어. 자, 쓰리, 투, 원, one hour. 와! 우리 이거 한잔해.
おあ、えー。
아, 한잔해. 아, 질문. 짧은 사람은 용서할 수 없냐?
準備準備。
が、なんか準備。
いイチャイチャタイム。
아, 이제
ラブラブタラブラブタイムnext。
ね、前儀、え、え、前儀わかる？
Love 타임.
아,
Love love 타임.
わかるって前儀わかる？
ラブラブタイム next next stage。
얘가 말하는 게 여러분 싹 다 최소한 시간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前儀わかる え、前儀わかるの？
韓国人はしない？
어.
前儀はしない。
前儀없어?
전기?
前儀知らないじゃん。
전기?
전기.
아, no no no.
아, 間違えた。
え、なんで？
韓国韓国해.
うん。え、待って、ジョンギノー。
何？
No, I yes 전기.
Yes, yes.
ああ、おえ
え、する？
I, I like 전기.
Yes.
えー、
아니
ままままままままままままま。
아니 한다고. 韓国人 전기 好きです。
えー、このあれはあれ
음.
え、マジでツイッターでも話題。
え、そうなんだ。
그러니까 전기 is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는.
ジョンギーどのぐらいのタイム？ How long?
아
え、なんでなんで？
What is this? What is this?
違うえ、待って、違う。
ジョ ンギ How long?
How long? How long time?
정하지 않는다. 그냥 상황에 따라 다르다.
決め
예를 들어서 삐삐 삐삐 아, 아 전기 타임.
大体大体。
아 뭐 전기 타임을 뭐 정해놓고 하냐.
ああ、
알람은 알람은 아 오케이
あ、ピピピピ、はい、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오케이. 자 next question.
うわ、
아 오케이 오케이
うん
オッケー。
question.
うん
なんか男のサイズが大事ですか？
うん。おお。
スキルが大事ですか？
うわ
아 어렵다. 이거 어렵지.
ー。待って、 size or skill？
아 사이즈와 스킬.
ああ、待って。
근데 사이즈와 어, 스킬, 사이즈 어 스킬.
最高。
자 하나 둘 셋. 와!
カノン。
変態だ! 아 카논만 사이즈야.
え、違う。 No no no。スキルはアップする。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サイズはアップしない。
ただしただし。
아.
うん。
いいとこ取りだな。
変態だ。
うわ、変態変態。
<laughs>
あー、面白い。
오늘 어땠는지.
楽しかった。
おお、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ってなんていうの？
楽しかった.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
감사합니다.
맞다네.
またね。
음, 자, 그래서 여러분 료짱, 사키짱, 카논짱. 자, 그래서 오늘 진짜 面白かった. 그 다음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日本に来てください。
음, 그래서
もう行きます。
行きます。来月行きます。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またね.またね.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바이바이. 음, 바이바이. Thank you. 바이바이. 자, 그리고 고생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니, 오늘 너무 재밌었어.
다행이에요.
자, 우리 또 더 성장해서 만나자.
더 큰 세계에서.
어, 성장해서 만나자. 재밌었다, 나다라. <laughs> 그래, 고생했다. 아.